안녕하세요. 곤드레 만드레 티비입니다. 아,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고 있는데요. 아, 최근에 조회수도 <laughs> 나오지도 않고 어, 그래서 좀 재미가 없었는데 영상을 올리고 있지 않았습니다. 아, 오늘은 가족들과 속초를 다녀왔는데 아, 꼭 어, 먹어야 될 음식들이 있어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얘들아. 아, 속초에 도착해서 처음 먹은 곳은 어, 한성면옥입니다. 어, 속초 스타일의 그 회 냉면입니다. 아, 처음에 저렇게 어, 뜨거운 육수를 주는데 어, 다른 데보다 국물 맛이 좀 깔끔한 편입니다.
그지?
음, 계란 두 개잖아.
두 개야 하나인데?
어, 나는 두 개야.
무슨 이런.
곱빼기는 계란 두 개야.
아,
바꾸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러면?
명태를 하나 먹어봐야지. 음, 부드럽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시아 봐.
내가 노란색 하고
어, 노란색 줄게, 시아 줘봐.
응, 남자들, 여자들.
어, 알았어. 시아 고기를.
어, 고기 다 많이 줘.
어, 어, 잠깐만, 나 한 입만 먹고? 아직 맛도 못 봤어.
알았어. 고기 줄게, 엄마가.
아빠 이거 맛 봤어?
아이고, 아이고, 아직 안 봤어.
고기 골라줄게요. 시아 고기 들어갔지, 시아 것도?
응.
음, 고기 잘려진 데가 많이 있다. 고기.
음,
고기 깔린 게 많이 있네.
맛있네. 아, 그러니까 식초계단 좀 더 쳐야긴 해야겠다. 맛있어?
맛있어, 응. 맛집 인정.
맛있어, 시아야?
되게 맛있다.
이게 다 먹었으면은 뜨거운 육수를 넣어서 구워 먹어라.
뭐지? 그 조합은?
써있어, 이렇게 먹으라고.
아, 진짜?
응. 먹으라고. 음. 하지마. 그냥 먹는 게 낫다.
아, 그래?
<laughs> 그냥 그래.
아, 설악산 케이블카를 타고 어, 정상에 올라갔다 어, 내려온 후에 어, 맥주를 한잔 했습니다. 어, 생맥인데 오천 원입니다. 시원해? 아, 우니, 우니가 맞나? 저건 뭔지 모르겠다. 어, 있네요.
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도다리? <laughs> 네, 감사합니다. 잘 찍고 있어?
아, 속초에 올 때마다 동명항에 들려서 어, 회를 뜨는데 어, 보통 둘이 어, 삼만 원 정도면은 어, 회를 아주 배 터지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게 가자미? 도다리?
뭐 사실 뭐 잡어들이 많긴 한데 어, 또 동해안에서 잡히는 어, 자연산 회로만의 어, 찰짐이 있습니다.
강원도에서 나온 노래.
진짜 들고 먹을래? 아니면 잘라줘.
음, 몰라.
근데 재안은?
야, 이렇게 계란물 입혀야지 맛있지.
저 순대 안 먹어?
응. 이게 순대야?
응.
뜨거.
계란, 계란 줄까?
난 부침개 같은데.
채 줄까, 채도?
음.
동그랑땡 아니야?
와, 까먹어. 아, 너무 뜨거.
여기 부드러워. 사람 많아진다, 점점.
아,
색깔 안.
시원하다.
맞아, 신발.